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찰흙으로 굽지 않은 화분 2탄이 남았잖아요. 그 2탄을 시작하려고요. 제가 파스텔 톤의 사각 화분을 만들었었잖아요. 그 뒤에 제가 꽃이 달린 항아리형 이렇게 조금 큰 아이가 필요해가지고 솔직히 수제 화분 이 정도 크기면 이 꽃 달리고 이러면 굉장히 좀 가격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손잡이도 그냥 한쪽에 그냥 하고 꽃을 달고 여기 꽃잎도 있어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잘 안 보일 건데 이렇게 꽃잎이 있고요. 이렇거든요. 그리고 저는 항상 굽을 되게 튼실하게 만들거든요. 보면 딱 균형이 맞아요. 그래서 단단하죠. 탄탄하고. 그래서 이 아이를 만들어서 제가 펜덴스를 심었어요. 펜덴스. 그냥 솔직히 지금 이렇게 보면 솔직히 이 화분이랑 저는 너무 멋스럽거든요. 근데 이 펜덴스 자체가 웃자람이 좀 있는 아이다 보니까 제가 찰흙으로 굽지 않은 화분이다 보니까 거리에 내놓을 수가 없었어요. 그때는 덮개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물에 녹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을 주고 나면 이 아이가 키가 쑥쑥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잡혔답니다. 그렇지만 제가 그냥 또 나름 화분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제가 분갈이를 하려고 하니까 하는 게 좀 망설여지더라고요. 그래서 봄 되어서 한번 생각해 보고요. 이 펜덴스 자체도 굉장히 웃자람이 있다 보니까 솔직히 제가 작은 아이 펜덴스도 하나 있거든요. 이렇게 짱짱하게 자라면 솔직히 이렇게 연두빛에 빨간 라인이 있으면서 이 잎장 끝으로 종 모양의 주황 색깔 꽃이 펴요. 그러면 그 꽃이 되게 예뻐요. 그래서 제가 그 2년 전에 그 종 모양의 꽃을 보고 이 아이를 데리고 왔었거든요. 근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성장기 아이다 보니까 웃자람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집에서 키우신다 그러면 찰흙으로 만든 굽지 않은 화분에는 솔직히 펜덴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짱짱한 아이를 요즘 국민 다육이다 보니까 이 아이도 굉장히 싸거든요. 그래서 저렴한 아이니까 펜덴스도 한번 좀 짱짱한 아이 키우시면 예쁠 것 같아요. 요즘은 뭐 3,000원 정도 하니까요. 요런 거.
그래서 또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툭툭 쳐서 이렇게 파낸 다음에 현무암 조각으로 그냥 꾹꾹꾹꾹 친 거거든요. 그래서 보면 여기에 파스텔 물감을 블랙 톤을 칠하고요. 아랫부분에 브라운 톤을 칠했어요. 그래서 그 위에다가 스펀지 조각을 잘라서 물감 화이트를 칠한 다음에 쿡쿡쿡쿡 내 마음대로 손 가는 대로 찍으면 이런 느낌의 색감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닦아낸 거예요. 일부러 빈티지하게. 그리고 이런 굽도 솔직히 반듯한 것보다는 이렇게 약간 그냥 찌그러지니까 더 멋스럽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도 다 이렇게 약간 울퉁불퉁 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 이렇게 자연스러운 모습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화분을 또 만들었었어요. 이게 제가 예전에 자신만만해서 다육이 이름표가 안 썼습니다. 다 외운 줄 알고. 근데 제가 촬영을 하려고 이 아이 이름을 아무리 생각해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름을 모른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거만했나 봐요. 이제 이름표를 꼭꼭 달아야 되겠어요. 알아도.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웃자람이 심해요. 제가 잘 몰라가지고 이 아이 서비스로 받은 거였는데 괜찮을 줄 알고 심었는데 물만 주면 이렇게 키가 쑥쑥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늘 베란다에서 컸어요. 제가 찰흙으로 만든 굽지 않은 화분에 다육이를 키워보면 웃자람이 심하지 않는 아이나 물을 많이 좋아하지 않는 아이가 적당한 것 같아요. 첫 번째, 웃자람이 심한 아이는 정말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 아이를 노지에 내놓기도 그렇고 화분상 걸이대에 내놓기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찰흙으로 굽지 않고 나만의 화분을 만들어서 쓰고 싶다 그럴 때는 실내에 베란다 안쪽에 있는데 놔둘 수 있는 웃자람이나 물을 좋아하지 않는 아이, 그런 아이들, 미파나 수, 그리고 언성 종류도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을 좀 잘 살펴서 내가 키워보고, 아, 웃자람이 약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잘 선택해서 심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요번에는요, 제가 파스텔로 사각 화분 만든 거 있었잖아요. 그 뒤에 제가 이제 꽃 달린 거나 이런 색감이 강한 거는 조금 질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약간 빈티지하면서 무난한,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그러면서 심플하면서도 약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고급스럽다기보다는 그런 형을 찾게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걸 만들기 시작했거든요. 이렇게 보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색상이 약간 그라데이션처럼 쭉쭉 내려가요. 여기서는 짙게 나오고 여기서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연하게 내려가죠. 그래서 제가 약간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홈 파인 걸로 쿡쿡쿡 파면 됩니다. 이렇게 내 마음대로 두 줄로 그렇게 해서 만든 아이가 이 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피토니아 레드스타를 심었었어요. 근데 이 아이가 굉장히 이 찰흙 화분에는 딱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공기 정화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식물이잖아요. 그러면서도 우리가 다육이 같은 경우에는 단풍이 물듬이 빠지잖아요. 여름에 되면 초록초록해지잖아요. 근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사계절 내내 이렇게 자기의 색깔을 갖고 있어요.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환경을 많이 따지지 않아요. 반그늘에서도 얼마든지 이 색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햇빛 적당히 들고 통풍 아주 안 좋은 곳에 저는 두는데요. 이 아이는 그래도 이렇게 짱짱하게 잘 자라요. 그래서 다육이처럼 키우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는 요 화분이거든요. 제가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자연스럽고 심플한 색상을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무난한 색깔이죠, 어떻게 보면. 그러면서 레티지아를 심어놨어요. 이렇게 예쁘죠? 요즘 레티지아는 1,000원에 한 포트밖에 안 하니까 제가 1,000원짜리 4개를 심었다고 치면 이렇게 냄비 손잡이처럼 양쪽에 이렇게 달았고요. 항상 저는 찰흙 화분을 만들 때 굽을 튼튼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찰흙 화분은 이렇게 굽이 수리가 돼 있습니다. <laughs> 어느 순간 오래 쓰다 보면 굽이 녹아내려서 바니쉬가 벗겨져서, 근데 제가 이거는 본드로 한번 해봤어요. 아직 이제 나중에 써보고 얘기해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그냥 이런 풀 색깔 비슷한 걸 칠하고 나서 위에서 그냥 화이트로 쭉쭉쭉쭉 내 손 가는 대로 쭉쭉 그은 겁니다. 그래서 레티지아를 심었는데요. 레티지아도 약간 웃자람이 있는 아이잖아요.
근데 레티지아 같은 경우에는 노지나 걸이대에서 키울 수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예쁘게 키울 수 있어요. 저도 레티지아에 2년 전에 정말 빨간 아이가 이뻐서 샀는 아이였는데요. 그땐 걸이대가 없어서 웃자람을 막을 수가 없더라고요, 갑자기. 그래서 이렇게 목이 길어져서 적심하고 적심한 두 번 적심한 거예요, 이 아이들이. 그래서 이렇게 키웠는데 제가 여기에 이렇게 목이 길어졌잖아요. 근데 여기에 이 위에서 목만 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목대 부분에서 제가 커팅을 해서 여기에 꽂아 두었더니 지금 다 뿌리를 내렸어요, 보니까. 그리고 여기에 자구도 나고 있어요, 목대 부분에. 그래서 좀 잎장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죠? 푸짐해졌어요. 그리고 걸이대에서 계속 내놓았더니 이렇게 얼굴들이 다시 꽃 모양 꽃송이처럼 예뻐졌답니다. 그래서 지금 안쪽으로 들어와서 색감은 안 나고 있어요. 나려고 했는데 여기. 근데 자리가 없어서 어쩔 수 없고요. 그래서 보면 레티지아도 제가 봤을 때 물만 아껴서 주면서 살짝 창문 쪽에 자리가 햇빛 좋은 곳이 있다면 레티지아도 참 예쁜 것 같아요. 만든 화분에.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만든 거죠. 지금은 제가 바니쉬하고 파스텔 물감이 거의 다 됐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을 살려고 하면 돈이 생각보다 들기 때문에 지금은 만들지 않거든요. 근데 이 아이 같은 경우에 제일 마지막에 제가 만든 겁니다. 이렇게 여기 보면 보이시나요? 색감이 굉장히 여러 가지의 색깔이 들어가고 줄로 쭉쭉 끄어놨죠. 제가 그냥 자기 그냥 느끼는 대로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쪽은 제가 캄캄한 밤을 생각한 거예요. 밤을 생각하면서 거기에 반짝이는 별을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이 모양이, 화분의 모양이 뭐냐면요. 반달에 제가 톱니로 오린 다음에 반달 모양을 본떠서 만든 거예요. 그리고 굽은 살짝 요렇게 다르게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제가 마지막 만든 만큼 우리가 처음엔 서툴러도 자꾸 하다 보면 모든 일도 그렇고 뭐든지 그렇잖아요. 조금 더 잘할 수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지나고 보면 처음에는 사각에 꽃만 달았다면 나중에 가서 정말 이런 아이들 보면 정말 제가 제일 예뻐하는 아이거든요. 나름 멋스럽게 만들었네. 그냥 예쁘게 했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약간 바니쉬가 벗겨졌을 때 불편함은 있지만 내가 무료한 시간이 있거나 머리가 복잡거나 그랬을 때 문구점에 가서 옹기토 500원짜리 몇 개만 사가지고 흙을 주물럭 주물럭 하고 있으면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거든요. 그리고 잡생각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고 내가 한번쯤 만들어 보고 싶다 그러면 나만의 찰흙 화분도 한번쯤 만들어 보셔요. 그러면 또 자꾸 하다 보면 느는 것 같아요. 찰흙으로 만든 화분, 굽지 않고 만드는 화분, 나만의 화분. 2탄 여기까지 오늘 일기 마감할게요. 감사합니다.